그녀의 아들이 그렇게 국수집에 갔다고 해서 배신당하지는 않았을 텐데. 이 모욕적인 발언이 사건의 시작이었다. 어머니는 서둘러 아들을 보러 갔다. 하지만 그녀는 따뜻한 환대가 아닌 무관심과 경멸을 기대했다. 누가 알겠는가? 아름다운 차 숲속에서 그녀의 놀라운 정체는 감춰져 있었다. 김상병은 그녀의 오만함과 자만심을 상상도 못했을 것이다. 누구 앞에서도 함부로 말하지 않는다. 단 한 통의 전화로 부대 전체가 뒤집히고 김상병은 끔찍한 삶을 마주하게 되었다. 모든 것이 바뀐 이 짜릿한 순간을 목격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강지수 준장은 대한민국 육군사령부 사무실에 서류 더미를 쌓아둔 채 책상에 앉아 있었다. 창밖은 칠흑같이 어두웠다. 하지만 그녀의 사무실 불빛은 여전히 켜져 있었다. 군인 제복 어깨에 반짝이는 쌀알 하나가 임무의 강인함을 말해주는 듯했다. 하지만 그녀는 늘 아들 박하늘을 그리워하고 그리워했다. 20년 넘게 군에 복무하며 나라를 위해 헌신했지만 외아들 박하늘에게는 늘 바쁜 엄마처럼 느껴졌고 그 때문에 마음이 불안했다. 하늘이가 입대하고 6개월이 넘었지만 그녀는 여전히 실제 전장에 가지 못할까봐 걱정했다. 책상 한쪽에 놓인 하늘이의 어린 시절 사진을 보며 지수는 이번 주말에는 아들을 꼭 만나러 가야겠다고 마음먹었다. 장군의 매력과 위험을 피해 평범한 엄마의 모습으로 아들을 만나고 싶었다. 그래서 옷장 깊숙이 보관해 두었던 편안한 면바지와 수수한 스웨터를 꺼냈다. 부대에 부담을 주거나 다른 병사들과 함께 있는 게 불편할까 봐 걱정했기 때문이다. 우리 하늘이는 맛있는 음식을 많이 만들어 주셨다. 오랜만에 엄마의 얼굴에 따스한 미소가 번졌다. 냉장고를 열고 아들이 좋아하는 반찬들을 챙겼다. 혹독한 훈련 속에서도 하늘은 엄마가 찾아오는 날을 손꼽아 기다렸다. 젊은 시절, 하늘은 엄마의 따스한 눈빛과 집에서 차려주신 따뜻한 밥상을 떠올렸다. 반 친구들과 이야기할 때마다 엄마를 자랑했다. 엄마는 정말 멋진 사람이야. 나중에 다시 만나면 깜짝 놀랄 거야. 엄마의 직업에 대해서는 자세히 말하지 않았지만 하늘에게 엄마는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었다. 결국 지수는 새벽에 일어나 아들이 원하는 음식을 차려주기 시작했다. 하늘은 어린 시절부터 좋아했던 잡채갈비찜, 계란말이, 김치볶음밥 등 맛있는 음식을 트렁크에 가득 싣고 아들의 부대로 향했다. 따스한 봄 햇살이 창문으로 쏟아져 들어왔고 라디오에서는 흥겨운 음악이 흘러나왔다. 오랜만에 이렇게 평화로운 여유를 느껴본 것 같았다. 부대에 도착한 지수의 초소에서 면접이 끝났다. 꼼꼼하게 준비된 면접실로 안내된 지수는 자리에 앉자마자 하늘이 얼른 도망칠까 봐 심장이 쿵쾅거렸다. 그런데 하늘이 나가기 전 젊은 병사 한 명이 면접실 안으로 들어왔다. 김진상 병장이라는 명찰이 붙어 있었다. 그는 수북이 쌓인 음식과 지수의 사복을 위아래로 훑어보다가 이내 불쾌한 표정으로 입을 열었다. 사모님, 군대는 처음이세요. 목화밭에 갈 땐 옷도 제대로 입어야지. 저런 간소한 옷 입고 어디 가겠어요.
요즘 부모님들은 군 규칙을 안 지키시잖아요. 정말입니다. 그의 눈빛에는 경멸이 가득했고 말투에는 노골적으로 경멸이 가득했다. 지수는 잠시 말을 잃었다. 수십 년 동안 군 생활을 하면서 많은 사람을 만났지만 이렇게 무례하고 노골적인 사람은 처음 봤습니다. 하지만 아들을 보러 갈 때 소란을 피우고 싶지는 않다. 너무 바빠서. 미안하다. 다음엔 더 조심할게. 지수는 대답할 때 최대한 침착함을 유지하고 감정을 억누르려 애썼다. 하지만 김 상사는 지수를 가볍게 여기는 듯했다. 팔짱을 끼고 고개를 끄덕이며 지수에게 더욱 사랑스러운 어조로 말했다. 지수는 여기가 동네 노인정인 줄 알았나. 군부대는 질서와 규율이 엄격했다. 예를 들어 우리 어머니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요즘 사람들은 군인들이 기강이 무너졌다고 생각한다. 김진상 상사는 앞으로도 계속 혼날 것 같았다. 지수는 조용히 듣는다. 여기서 그와 다투는 게 아들 하늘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다. 김 상사는 지수가 가져온 음식을 냄새 맡고 고개를 끄덕인다. 게다가 그게 뭐야. 요즘 군 PX에 없는 게 없고 가구도 옮기지 않는다. 이런 건 다 필요 없다. 그냥 음식만 많이 나오게 할 뿐이다. 더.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날카로운 총알처럼 지수의 가슴을 꿰뚫었다. 아들 생각이 나자 견딜 수 없는 굴욕감이 지수를 덮쳤다. 밤새 정성껏 차려낸 음식이 너무 과하게 여겨지는 것 같았다. 하지만 그녀는 입술을 깨물고 말을 이었다. 분장실 문이 열리고 하늘이 들어왔다. 하늘의 얼굴에는 어머니를 보자 기쁨과 놀라움이 교차했다. 엄마, 어떻게 오셨어요? 하늘은 부르지도 않고 달려들어 지수의 손을 잡으려 했다. 하지만 김 상사가 차갑게 말을 끊었다. 아, 박하늘, 계급 좀 써줄래? 너도 상관 얘기에 끼어드는 거야. 그리고 어머니께 다음 분장실에 들어오실 때부터 군 예절을 지키라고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여기를 놀이터로 생각하는 것 같군요. 응, 하노이. 김 상사가 소리치는 동안 어머니와 김 상사 사이에 아수라장이 펼쳐졌다. 그의 얼굴에는 수치심이 가득했고, 죄송합니다. 어머니는 김 상사에게 변명을 하려고 했다. 하지만 김 상사는 그의 말에 귀 기울이지도 않았다. 그리고 어머니가 내 아들을 찾아와 내 군 생활을 이렇게 호들갑 떨게 했다. 쉽다고. 내 군 생활만 망칠 거라는 걸 몰라. 힘들다고. 김 상사는 지수를 비웃듯 바라보며 빙긋이 웃었다. 기수아, 아들이 이렇게 고통받는 걸 볼 수는 없어. 그녀는 조용히 일어섰다. 김 상사, 오늘은 여기서 멈추고 다시 돌아오는 게 좋을 것 같아. 어머, 다음에 엄마도 다시 올 거야. 계속 이야기하자. 지수는 애써 침착한 목소리를 내려고 했지만 눈시울이 붉어졌다. 그런 엄마를 보며 하늘은 가슴이 아팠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녀는 죄인처럼 고개를 숙인 채 서 있었다. 지수의 등을 자랑스러운 표정으로 바라보던 김 상사는 코웃음을 쳤다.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다. 다음 페이지. 박하늘리의 정신을 맑게 해주세요.
면화 공장을 나서는 지수의 발걸음은 천근만근처럼 무거웠다. 아들을 만난 기쁨은커녕 참을 수 없는 분노와 깊은 슬픔만이 가슴을 가득 채웠다. 주차장에 도착했을 때에도 지수의 눈에는 여전히 뜨거운 눈물이 고여 있었다. 평생 군에서 든든하게 살아온 그녀였지만 아이 앞에서 굴욕을 당하는 것에 마음이 아팠다. 차에 오르자 지수는 운전대를 잡은 채 한참을 울었다. 김 상사의 거만한 얼굴과 아들의 겁먹은 얼굴이 연이어 떠올랐다. 그리고 가슴이 무너졌다. 정말 이렇게 계속 살아도 될까? 하늘리는 저런 사람과 군 생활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 수많은 생각들이 머릿속에서 뒤섞였다. 잠시 울다가 지수는 마침내 평정심을 되찾고 휴대전화를 꺼냈다. 그리고 익숙한 번호로 전화를 걸었다. 국방부에서 절친이자 동료인 이한별 장군이었다. 지수는 장군에게 전화를 걸기 전에 몇 번이나 망설였다. 자신의 개인적인 감정이 전군에 부담을 주거나 아들에게 더 큰 피해를 줄까 봐 걱정되었다. 하지만 김 상사의 행동은 군 기강을 심각하게 위반한 것이 개인적인 실수를 넘어선 명백한 증거라고 생각했다. 안녕, 안녕, 지수야. 지수는 떨리는 목소리를 애써 감추며 말했다. 장군의 익살스러운 목소리가 들렸다. 지수야, 나 안 본 지 얼마나 됐어? 무슨 일이야? 어조가 어떻게 바뀌었어? 장군은 지수에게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즉시 알아챘다. 지수는 심호흡을 하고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해 차분하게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장군은 며느리 방에서 김상병에게 받은 모욕적인 언행과 그로 인해 아들 하늘리가 겪었던 고통을 이야기하며 점점 더 강경한 목소리로 말했다. 무슨 소리야? 지금 그렇게 말하는 게 사실인가? 일개 상병이 감히 한국 장군에게 그리고 아들을 보러 온 어머니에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다는 건가? 이건 용납할 수 없는 일이다. 그의 부대와 이름을 알게 된 이상 내가 책임을 지겠다. 장군은 날카롭게 분노하며 소리쳤다. 지수 장군은 진정하며 한별에게 진정하고 내 말을 들어달라고 부탁했다. 그 병사를 당장 처벌하지 말아달라. 용서받을 수 없는 일이지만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기본적인 조치를 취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어쩌면 이 일이 김상병만의 문제가 아닐지도 모른다. 우리 군대에 만연한 잘못된 행동과 인식과 관련이 있을지도 모른다. 지수의 말에 장군은 잠시 침묵했다. 그는 낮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확실해, 지수. 개인적인 감정에 집중하기보다는 큰 그림을 봐야 해. 이해해. 내 의견을 존중해. 하지만 그런 문제는 아니야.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국방부 감찰팀에 즉시 특별 지시를 내려 롱맨의 병역 및 인권 침해와 관련된 모든 부대에 대해 긴급 조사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아들이 근무하는 부대를 최우선으로 철저히 감찰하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결과가 나오는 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수야, 너무 슬퍼하지 마. 난 아니야. 장군의 따뜻하고 든든한 위로에 지수는 조금은 안도했습니다. 고맙습니다, 한별아. 그러자.
그는 혼자였습니다. 잠시 후 지수는 전화를 끊고 차창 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아팠지만 할 수 있는 일을 다 했다는 생각에 안도했습니다. 그녀는 다시 정신을 차리고 서울을 찾고 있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들이 걱정되기는 했지만 이한별 장군에 대한 믿음과 상황이 나아질 거라는 작은 희망도 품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녀의 차가 기지를 떠나 고속도로에 들어서자 멀리서 빨간불이 켜졌다. 마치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예감하는 듯했다. 다음 날 하늘의 부대는 마치 벌집이 난장판이 된 듯 아수라장이 되었다. 국방부 감찰단 소속 감찰관들이 예고도 없이 부대에 들이닥쳐 전면적인 조사를 시작한 탓이었다. 감찰단의 도착에 부대 전체가 긴장했다. 부대장뿐 아니라 모든 장교와 병사들이 당황하며 불길한 소문을 퍼뜨렸다. 국방부 감찰단이 왜 갑자기 우리 부대에 나타난 걸까? 어제 마을에 온 할머니가 국방부에 하소연이라도 한 걸까? 병사들은 중얼거리며 걱정스러운 눈빛을 교환했다. 김진상 병장이 가장 두렵고 충격에 빠졌다. 어젯밤 동료들과 술을 마시며 강지수 할머니에게 장난을 쳤다고 자랑했던 터라 아침 감찰단이 시작되자마자 불길한 예감을 떨쳐낼 수 없었다. 어제의 사건이 원인일까요? 아닙니다. 그녀는 그저 평범한 중년 여성이었습니다. 청바지에 셔츠 차림에 깨재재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국방부에는 직원이 수백 명이나 됩니다. 김 병장은 불안을 달래려 애썼지만 심장은 여전히 쿵쾅거렸습니다. 이마에는 식은땀이 맺혔습니다. 아침이 밝아오자 김 병장은 행정실에서 연락을 받았습니다. 회의실 앞에는 감찰반 사무실이 있었고 몇몇 간부들이 엄숙한 표정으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김 병장은 마른 침을 삼키고 차례를 기다렸습니다. 이름이 불리자 떨리는 다리를 거에 움직이지 않고 조사실로 들어갔습니다. 조사실 테이블 위에는 두툼한 서류 더미가 놓여 있었고 두 명의 감찰관이 날카로운 눈빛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어제 녹화된 CCTV 영상입니다. 김 병장은 서류를 보고 거의 쓰러질 뻔했지만 침착함을 유지하려고 애썼습니다. 김진상 경위. 차갑고 진지한 경위가 어제 오후 2시경 신문실에서 박하늘 일병의 어머니를 만났냐고 물었다. 네네. 김 경사는 침착하게 대답하려 했지만 여전히 목소리가 떨렸다. 당시 신문받는 사람을 모욕하거나 욕설을 한 게 아닙니다. 단지 정확한 지시를 내렸을 뿐입니다. 혹시 오해가 있다면. 김 경사는 변명을 하려 했지만 다른 경위가 신문실 CCTV 영상을 보여주었다. 영상 속 김 경사는 강지수에게 욕설과 조롱을 퍼부었다. 사진에는 강지수가 가져온 음식에 손가락을 찔러넣고 웃는 모습이 생생하게 담겨 있었다. 이 영상에서 경위의 질문에 얼굴이 창백하고 말을 잇지 못하는 김일병은 그를 위해 자리를 떴다. 경위가 테이블 위에 들고 있던 문서가 김일병에게 건네졌다. 강지수의 신상 정보가 담긴 문서였고 계급장에는 준장이라는 두 글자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다. 어제 김일병이 모욕했던 사람이 바로 대한민국 육군 강지수 준장입니다. 어머니를 알아보지 못하는 게 그렇게 경멸스러워 보입니까? 알고 있으면서도 일부러 그랬을까요? 김강지수 장군은 눈을 의심합니다. 어제 하늘이 어머니라 부르는 그 평범하고 순진한 여인은 대한민국 육군의 유명한 장군이었습니다. 믿을 수 없는 현실이 그의 머릿속을 가득 채운 듯합니다. 온몸에 힘이 빠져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수사는 아직 진행 중입니다. 감찰반은 김 병장의 일상 행태에 대한 다른 병사들의 증언을 수집했는데 그 증언들은 끔찍했습니다. 그는 종종 화를 내고 자신보다 낮은 직급의 사람들에게 욕설을 퍼붓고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결혼을 요구하거나 무리한 요구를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가 비슷한 행동을 한 사례도 발견되었습니다. 다른 병사들의 부모님들이 찾아와도 그의 악행은 상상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번에는 김 상사에게 치료를 받았던 병사들이 모든 것을 인정했고 김 상사는 더 이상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부대 내 개인 사무실에서 강지수 준장은 조사 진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보고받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침착함을 유지하려 했었지만 김 상사의 모든 잘못이 드러나자 실망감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단 한 명만 처벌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번 사건이 군 내부의 고질적인 부패를 드러내고 실질적인 개선책을 마련하는 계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모든 조사가 끝나자 부대 지휘관은 창백한 얼굴로 지수를 찾아와 깊이 고개를 숙이며 지휘관의 뜻을 전했습니다. 부대 관리에 소홀했던 장군님과 박하늘 일병님께 심려를 끼쳐드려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김진상 병장에게는 군법상 최고 수준의 징계가 내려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는 우리 부대의 모든 장병들이 서로를 존중하고 건전한 군 복무 문화를 구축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분대장이 사과했고 지수는 묵묵히 듣고 나서 나지막이 말했다. 분대장의 노고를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을 가볍게 여길 수는 없습니다. 이 일이 김 상사뿐 아니라 우리 전군의 신뢰와도 관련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잠시 후 김 상사는 지수의 사무실로 불려갔다. 그는 너무 낙담해서 고개조차 들 수 없었고 어제 직물실에서 보였던 열정적인 표정은 완전히 사라져 있었다. 지수의 어깨에 빛나는 밝은 별빛을 보자 그는 무릎을 꿇고 쿵 소리를 내며 주저앉았다. 장군님, 저는 큰 죄를 지었습니다. 눈이 부었으니 어제 장군님을 알아보지 못한 저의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십시오. 김 상사는 바닥에 엎드려 울며 간청했다. 그의 모습은 차가웠지만 지수의 표정에는 동요나 분노의 기색이 전혀 없었다. 지수의 단호하고 차가운 목소리가 입을 열었다. 목소리는 크지 않았지만 그 무게감이 사무실 전체에 울려 퍼지는 듯했다. 어제 김 상사에게 그토록 무례하게 굴었던 사람은 군복을 입지 않은 어머니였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의 행동은 한국 군인들을 망신시켰고 자식을 군에 보낸 모든 한국 부모들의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 당신은 지금 입고 있는 군복의 중요성을 진정으로 알고 있는가? 그리고 그것을 대체한 수많은 사람들의 헌신과 희생을 알고 있는가? 김 상사는 지수의 질책에 대답할 수 없어 바닥에 엎드려 흐느꼈다. 지수는 한숨을 쉬며 말을 이었다. 저는 당신의 사과에 답하기 위해 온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잘못은 명백히 드러났고 당신이 받게 될 처벌은 군법에 따라 공정할 것입니다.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지 신중하게 생각하고 당신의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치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한 일로 다른 누구에게도 상처를 주지 않고 군 전체의 명예를 훼손하지 않을 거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수는 일어섰습니다. 그녀는 김 병장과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김 병장은 결국 직위에서 해임되었고 군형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내부 전산망이 그의 부정행위와 그 결과가 군에 알려지자 모든 병사들은 걱정했습니다. 하늘리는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며 어머니에 대한 감사와 존경을 느꼈습니다. 한편 그녀는 어머니처럼 올곧고 강한 사람이 되겠다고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강지수 준장의 용감한 행동과 현명한 대응은 군 복무 문화를 바꾸고 군의 부조리를 폭로했습니다. 김진상 병장 사건의 파급력은 예상보다 훨씬 컸습니다. 국방부는 신속하고 불규칙적으로 군 복무 문화에 대한 특별 감사를 실시하고 문제 해결을 위한 포괄적인 조치를 취했습니다. 장병 인권 보호 강화, 괴롭힘 및 부당한 지시 방지, 상호 존중과 배려의 군 복무 문화 조성을 위한 구체적인 조치가 포함되었습니다. 장병들의 고충을 직접 경청하고 해결할 수 있도록 지휘관과 소통 채널을 확대하고 각 부대별 특별 인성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하늘이가 근무했던 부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김상사 사건 이후 부대 분위기는 눈에 띄게 긍정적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장교들의 장병에 대한 태도는 더욱 관대해졌고 이계질서와 관습은 사라졌습니다. 나쁜 일들이 사라졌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직접 경험하며 하늘리는 어머니가 정말 훌륭하게 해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전보다 훨씬 안정적이고 편안한 환경에서 남은 군 복무에 집중할 수 있었고 동료들과 돈독한 관계를 쌓을 수 있었습니다. 하늘리는 가끔 동료들에게 우리 엄마 정말 대단해 라고 부러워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부대에서는 하늘리가 영웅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늘리는 부끄러웠지만 마음속으로는 자랑스러웠습니다. 강지수 병장은 국방부 군 복무 문화 혁신의 모범 사례입니다. 수많은 회의에 참석하고 정책을 논의하며 자신의 의견과 경험을 적극적으로 피력했고 실제 정책에도 그녀의 의견이 반영되었습니다. 단순히 아들을 넘어 아이를 둔 어머니의 마음을 넘어 모든 대한민국 아들, 딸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국방의 의무를 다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밤낮으로 노력해왔습니다. 보수적인 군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결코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계속 나아갔습니다. 처음에는 동료 장군들 중 일부가 그녀의 적극적인 행동을 달가워하지 않았지만 점차 그녀의 군에 대한 깊은 애정과 진심을 이해하고 충실한 지지자가 되었습니다. 하늘이의 저녁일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저녁 며칠 전 지수는 직접 만든 푸짐한 식사를 들고 아들을 찾아갔습니다. 이번에는 군번장을 잘라낸 평범한 어머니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1년 전과 비교하면 부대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경비초소에서 근무하는 병사들은 지수를 따뜻하게 맞아주었고 그녀를 보자마자 고개를 숙여 정중하게 탈의실로 들어갔습니다. 탈의실에 들어서자 부대 지휘관이 정중하게 인사했습니다. 장군님의 방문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장군님의 깊은 뜻 덕분에 저희 부대는 지난 사건 이후 많은 긍정적인 변화를 겪었습니다. 병사들의 표정도 좋아졌고 훈련 성과도 향상되었습니다. 장군님, 이 모든 것은 장군님의 성원 덕분입니다. 지수는 부대 지휘관의 진심 어린 감사에 온화한 미소로 답했습니다. 부대장님, 이 모든 것이 당신과 모든 장병들의 노고의 결실이라고 믿습니다. 앞으로도 장병들이 군복을 입고 자신감과 기쁨을 느낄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하늘이가 탈의실로 들어왔습니다. 하늘이는 더욱 활기차 보였습니다. 어머니를 발견하자 하늘이는 환한 듯 웃었습니다. 어머니가 거기에 계셨습니다. 하늘이는 달려가 어머니를 만졌습니다. 아들을 맞이하며 지수는 아들의 등을 토닥여 주었습니다. 아들에게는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며칠 후면 어머니 곁으로 돌아와 진정한 남자가 될 것입니다. 어머니는 모든 것의 근원입니다. 어머니가 없었다면 어지러울 것입니다. 그날 우리 둘만의 시간은 따뜻하고 유쾌한 이야기로 가득했습니다. 하늘이는 군 생활에서 겪었던 흥미로운 경험, 힘들었지만 즐거웠던 훈련, 그리고 전우들과의 잊지 못할 추억들을 어머니께 기쁘게 이야기했습니다. 지수는 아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미소를 지었고 때로는 얼굴을 붉히기도 했습니다. 김 상사와의 일을 통해 하늘이는 어머니의 지혜와 강인함을 다시 한번 깨달았고 어머니에 대한 존경심이 더욱 커졌습니다. 지수는 어려움을 딛고 성장한 아들이 자랑스럽습니다. 건강하게 제대 후 하늘은 오랫동안 그리워했던 어머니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군부대 정문 앞에 선 지수는 군 생활 속에서 많이 성장한 아들을 자랑스럽게 바라보았습니다. 하늘을 꽉 껴안은 지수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안도감과 기쁨, 그리고 사랑의 눈물이었습니다. 제대 후 하늘은 어머니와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그는 어머니의 사무실에 자주 가서 어머니의 업무를 지켜보고 동료 장군들과 어울리곤 했습니다. 하늘은 어머니의 강인함, 공정함, 그리고 따뜻한 리더십을 통해 자신의 가치관을 정립하고 미래를 설계했습니다. 강지수 준장은 여전히 대한민국의 안보를 책임지는 자랑스러운 군인이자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아들의 어머니로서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작은 용기는 대한민국 군대에 큰 변화를 가져왔고 수많은 장병과 그 가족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녀는 앞으로도 아무도 보지 못하는 곳에서 묵묵히 자신의 임무를 다할 것이며 대한민국을 발전시키고 더욱 강한 군대를 만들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반대에 부딪히더라도 결코 낙담하거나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녀는 위대한 어머니이자 진정한 군인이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위로와 희망을 드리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삶의 고난에 맞서 싸우는 군인들에게, 그리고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주저하고 용기를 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용기를 전합니다. 희망의 빛이 우리 모두의 삶에 항상 함께하며 정의는 항상 승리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어떻게 들으셨나요? 댓글로 원하시는 결말을 남겨주시면 제작 과정에서 반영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후 채널과 구독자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저를 구독해주시고 팔로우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다음 영상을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먼저 눌러주시면 부자가 될 거예요.